그 일, 밀가루는 왜 묻히는 거예요?
계란 묻으라고요.
겨, 밀가루 안 묻히면 계란 안 붙어요?
네.
누가 그랬어요?
내가요.
<laughs> 그거 참. 계란을, 밀가루를 묻힌 다음에 계란을 묻혀서 올리고, 그다음에
계란을 안 붙이고 붙이는 걸 모르는 사람은 형님뿐이에요.
그런가? 나는 그거 먹는 거는 아는데 붙이는 거는 내가 잘 모르네. 뒤집고 몇 번 뒤집어야 되는 거야 이거?
네, 맘 내키는 대로요.
아, <laughs> 맘 내키는 대로입니까?
네.
대단해요.
난 대단해요.
<laughs> 이제 명절 기분 나네요.
네.
음. 아, 어, 이쪽엔 또 뭐, 이게 뭐, 뭐예요? 예?
아, 그거요?
예.
엘에이 갈비라고요?
엘에이 갈비.
예.
엘에이는 미국인데?
아, 미국에서 건너왔어요.
아, 비행기 타고 왔네.
예.
우와. 엘에이 갈비. 막 올려놨기 때문에 지글지글 안 하는구나. 음. 아, 나는 엘에이 갈비가 뭔가 했더니 엘에이에서 온 거구나. <laughs>
아주 죽여줘요.
죽여, 죽, 죽, 죽여줘.
참 밥써봐.
어.
아이, 죽이는데.
엘에이 갈비.
계란 넣었어요?
예?
예, 여섯 개. 다 필요해요?
계란을 왜? 엘에이 갈비에도 계란 넣어요?
아유, 좋죠.
아, 예.
아유, 양쪽 왔다 갔다 그냥
아유.
뭐 이렇게 많아?
바쁘십니다.
뭐 텔레비에서도 먹, 먹는 거 하네. 아유. 아.
난 얼마나 맛있, 맛있길래 친절을 저렇게 하냐.
뭐 텔레비에서도 요즘 무슨 먹방을 이렇게 막 먹는 걸 이렇게 많이 하는지 몰라. 아, 좀 저건 게임이구나. 음.
어, 저,
아짜짜짜.
어, 조금만 있으면 돼요.
아, 그렇구나.
좀 더 드세요.
뭐예요? 음, 소, 소금.
소금.
아, 이 갈비는 자를 수 있어서 좋구나.
네. 먹기도 좋아요.
음. 근데 왜 엘에이 갈비라고 그랬을까?
그 아까 형님 있잖아요. 엘에이에서 왔으니까.
<laughs>
<laughs> 어, 형님이 정답을 얘기해놓고 또 물어보시면 돼요.
아니, 농담인 줄 알았지.
아우, 진담이에요. 그 엘에이에서 온 거예요.
야, 엘에이에서. 그거 참. 아, 참, 테레비도 저렇게 나오고 명절 기분 나네요. 예, 오랜만에 우리 뭐 단출하지만 그래도 명절 기분 나네요. 음. 하, 뭐 추석 때는 뭐 오늘 같이만 해라 뭐 그러던데 명절날도 오늘 같게만 해라. 아, 모두 모두 행복합시다.
네.
예, 감사합니다.